영탁의 소속사는 이날 오전 연예인의 근황에 대한 중대 발표를 했다. 영탁이 신곡 발표와 흥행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이후 무명 음악가가 그녀에 대한 좋지 않은 소문으로 끊임없이 말썽을 피웠다. 특히 영탁이 작곡 아이디어를 훔쳤다는 루머를 고의적으로 유포했다. 소속사는 영탁의 권익과 명예를 지키기 위해 즉시 이 사건에 대한 조사를 벌이고 변호사와 접촉했다고 밝혔다. 그들은 연예인의 정의를 되찾고 그녀의 평판을 해치는 행동을 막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겠다고 다짐했다. 현재 영탁은 음악을 사랑하는 대중들에게 좋은 음악을 들려주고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 사건이 공정하고 올바르게 해결되기를 희망하며 음악 사업에 매우 집중하고 있다. 그녀는 자신의 팬들에게 최고의 음악을 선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 사건이 그녀의 창작 활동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기를 바란다. 영탁의 소속사로부터 이 무명 작곡가의 행동에 대한 정보를 입수해 영탁이 작곡 아이디어를 훔치지 않았다는 명백한 증거를 제시했다는 발표가 나왔다. 이것은 무명 음악가로 근거 없는 혐의를 규명하고 반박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이 회사는 또 영탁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공개적으로 목소리를 높이며 연예인의 공정성과 올바름을 보장하기 위해 필요한 법적 조치를 취함으로써 사건을 본격적으로 처리할 것을 다짐했다. 그동안 팬들의 성원과 격려에 감사하는 목소리도 나왔다. 소속사 측의 노력과 팬 커뮤니티의 성원으로 영탁은 가까운 시일 내에 계속해서 예술에 집중하고 관객들에게 최고의 품질의 음악을 선보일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다. 영탁 소속사의 계속된 발표는 명확한 증거와 정보를 공개한 후 사건이 공정하고 자세하게 해결되었다고 말했다. 무명의 음악가는 저질러진 명예훼손과 잘못된 정보에 대해 책임을 져야 했다. 그는 영탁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하고 이전의 혐의가 근거가 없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했다. 영탁의 소속사는 아티스트의 권익과 명예를 지키기 위한 법적 조치를 채택하고 작곡과 관련된 모든 문제에 대해 영탁의 무죄를 재확인한 것으로 알려졌다. 앞으로도 꾸준히 좋은 노래와 양질의 예술 활동을 선보이도록 노력할 예정이다. 영탁은 이번 사건을 교훈 삼아 더 나은 음악과 연예 활동으로 팬들에게 보답할 계획이다. 그녀는 앞으로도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으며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것이다. 팬들도 그녀의 음악과 예술 세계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며 그녀의 미래 활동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